자, 안녕하세요. 열정이 넘쳐입니다. 자, 오늘 좀 살펴볼 내용은, 자, 강남구나 서초구에서 이제 아파트가 이제 재건축이 가능한지 아닌지를 좀 판단을 할 때 과연 대지지분이 어느 정도 있어야 그러면 재건축이 가능한지, 그러면 요거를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좀 자료를 준비해 봤고요. 그럼 그거에 좀 적합한 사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좀 살펴볼 재건축 단지는 서초구 잠원동에 있는 신반포 27차 재건축 아파트입니다. 최근에 그 정비계획이 경미한 변경사항이 있어 가지고 이제 고시가 됐고요. 자, 사업 진행은 지금 보면 이제 23년 1월에 사업 시행 인가 고시가 있었고, 작년 6월에 이제 시공사 선정이 있었습니다. 시공사는 이제 SK 에코플랜트고, 그때 당시에 이제 한 1차에서는 좀 시공사가 안 들어와 가지고 공사비를 증액을 해서 평당 959만 원으로 SK가 이제 시공사로 선정이 됐습니다. 위치는 여기 보시면 이제 잠원역에서 가깝고요. 그리고 여기 신반포 27차 이렇게 있잖아요. 이제 한강변에 위치하고 있고, 잠원 한신 아파트랑 좀 붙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세대수를 보면 이제 156세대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위에 보는 이제 조감도와 같이 여기 두 동짜리 아파트로 이제 재건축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최고 층수가 정비계획에 보면 28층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저 앞에 요 앞쪽이 101동이고 요 뒤에가 이제 102동인데, 근데 앞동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101동 앞에 건물이 하나 있는데 요 건물이 한 10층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 건물, 그러니까 앞에 있는 건물보다 이제 층수가 높으면 이제 한강뷰는 나오는 그런 동이 됩니다. 그래서 101동은 한강뷰가 나오겠고, 그리고 여기 102동에서도 이제 한강 쪽으로 이렇게 약간 좀 옆으로 이제 기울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라인도 이제 한강뷰가 나오는 라인이 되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사업 추진 단계를 보면 봅시다. 이제 8월 19일에 관리처분계획 타당성 검증에 대해서 이제 보완 요청이 있었고, 8월 25일에 이제 회신을 1차 뭐 회신을 했다고 해요. 이것만 보더라도 이 아파트는, 재건축 아파트는 현재 관리처분 총회를 이제 개최를 했고, 실제 6월 달에 관리처분 총회 개최했고요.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 이제 검증하는 이제 단계에 와 있습니다. 그럼 요게 끝나면은 이제 관리처분 인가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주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사업 진행 단계는 굉장히 좀 많이 진척이 된 그런 재건축 아파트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부동산에 지금 등록되어 있는 거는 지금 여기 보시면 18평, 17평, 18평, 여기가 이제 호가가 현재 27억대 지금 올라와 있고요. 최근에 실거래된 거는 6월에 25층이 24억에 거래가 됐는데 계약이 취소됐답니다. 이게 요때 이제 그 6.27 대책, 대출 규제 때문에 잔금을 이제 대출이 제한되니까 이제 잔금을 못 내는 것 때문에 이제 계약 취소가 많이 됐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보면 여기 36평이 6월 달에 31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지금 거래 사례가 이제 잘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36평이 실제 세대수도 몇 세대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거래 사례가 이제 별로 없는 거고, 그리고 지금 신반포 21차 여기 앞에 나오면 요 통로를 통해 가지고 바로 이제 한강공원으로 이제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이게 위치적으로 굉장히 좋고, 잠원역도 도보로 5분 정도면 이제 갈 수 있는 그런 입지는 굉장히 좋은 그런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단점은 이제 세대수가 156세대 밖에 안 되니까 요거를 이제 재건축을 해도 그러니까 이제 두 동짜리 이런 이제 아파트가 된다는 게 그게 단점이겠죠. 자, 일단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을 보면 이제 총 대지 면적은 1744평이고요. 세대수가 이제 156세대니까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이 11.2평밖에 안 돼요. 이게 용도 지역이 이제 3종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 아파트가 이제 이게 뭐 서초구 잠원동에 위치하지 않고 다른 주변에 뭐 신축 아파트 값이 싼데 그럼 요런 데 위치했다면 그러면 11.2평 가지고는 사실 재건축을 추진하기가 이제 쉽지 않은 상황이죠. 그 뭐 일례로 저기 노원구의 상계주공 5단지 같은 경우 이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이 12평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나마 좀 최근에 이제 사업성 보정계수가 적용이 돼 가지고 기존에 일반 분양이 3개인가 그렇거든요. 근데 사업성 보정계수 적용돼서 이제 일반 분양이 늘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분담금이 좀 줄은 그런 효과가 이제 있게 되겠죠. 근데 여기 신반포 27차 같은 경우는 주변의 집값이 뭐 전용 84 34평 기준으로 뭐 60억, 70, 한강뷰가 나오면 뭐 70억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그런 것들이 주변에 집값이 비싸기 때문에 요런 데는 이제 그 내 돈 내고 재건축이 가능하다. 요렇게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18평 같은 경우 대지 지분이 9.63평을 가지고 있고요. 36평이 19.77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36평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이제 분양평수 대비 다른 뭐 재건축 아파트들이랑 비교를 하면 다른 데는 보통 17평, 18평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19.77평이면 많이 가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 18평 얘가 이제 세대수도 많고 대지지분도 적기 때문에 세대당 평균 대지지분이 이제 적어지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정비계획, 이제 정비구역은 요렇게 돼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 뭐 일반적으로 이제 공원이나 녹지, 도로로 뭐 기부채납하는 것들이 좀 표시가 되는데 여기에 그런 표시들이 하나도 없죠. 그래서 정비 기반 시설 기부채납은 전혀 안 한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101동하고 102동의 배치도가 있는데, 자, 이쪽이 이제 한강 쪽입니다. 자, 그래서 평형 구성을 여기 보게 되면 84가 지금 25세대가 있어요. 근데 84가 어디 있냐면 여기 가면 요렇게 이제 view가 나온 거죠. 그러면 여기 이제 84 같은 경우는 이제 한강이 이제 바로 보이는 조망이 가능한 상황이고, 그러면 요 옆에 이 초록색 같은 경우는 보니까 이제 59 A 타입이 46세대가 있고, 그럼 여기도 이제 한강view가 이렇게 나오게 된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59B 타입입니다. 59B 타입이 이제 52세대가 있고요. 이렇게 요렇게 이제 한강view가 나오게끔 돼 있고, 그리고 요쪽 102동의 요 라인도 이제 거의 이제 한강view가 나올 걸로 좀 보이고, 그리고 얘랑 얘 지금 저기 보면 제일 끝에 있는 게 이제 전용 44 21세대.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임대 아파트, 저 임대 평형이에요. 44, 전용 44가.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제일 한강view가 안 나오는 쪽에 좀 배치를 했고, 전용 49 같은 경우 이제 9세대가 있고요. 그럼 여기도 이제 view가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이제 한강view가 이제 안 나오는 그런 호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7월 31일에 정비계획이 이제 경미한 변경사항이 있었고요. 그럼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자, 차량 진출입구의 이제 위치가 변경됐고, 주차 출입구랑 이제 주차 출입구가 변경됐고, 차량 출입 불호 구간 일부 위치가 변경됐다. 그리고 이제 주민 공동 이용 시설 설치 계획이 좀 변경이 됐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고시가 있었고, 자, 용도 지역은 총 대지 면적은 여기 나와 있고요. 용도 지역은 3종이고, 그리고 3종이니까 기준은 230, 뭐 상한 300%, 뭐 요렇게 이제 재건축을 하게 됩니다. 자, 건축 계획을 보면, 자, 보세요. 이제 일단 용적률이 이제 정비계획, 요걸 이제 상한 용적률이라고 하는데 240% 이하로 돼 있고, 이제 법적 상한에서 이제 300% 이하인데 여기 295%까지 이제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밑에 보면 정비계획이 239.29%, 법적 상한해서 이제 294.58% 이렇게 돼 있고, 최고 층수는 이제 28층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세대수는 이제 210세대고 임대가 33세대 15.7%, 그리고 종전 세대수가 이제 156세대고 일반 분양이 이제 21개 13.46%를 이제 일반 분양을 하게 됩니다. 근데 종전 평형 구성을 보면 17평이 이제 132세대가 있고 36평이 이제 24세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36평 같은 경우, 자, 여기 보면 이제 60 초과 85 이하가 28세대가 있잖아요. 요게 전부 다 이제 84입니다. 그래서 36평 소유자는 전용 84를 이제 분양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17평에 뭐 한 4세대 정도는 이제 84를 분양받을 수 있는 상황으로 이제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17평 소유자 같은 경우는 여기 평형 구성에 보면 전용 74가 없단 말이에요. 아까도 봤지만 전용 44, 49, 이제 59, 84, 자, 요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17평 소유자 전부가 전용 59를 이제 분양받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아까 앞으로 넘어가서 이제 평형 구성을 보게 되면, 자, 전용 59가 46, 50이니까 98세대란 말이에요. 그러면 98세대, 이제 132세대 중에 98세대는 이제 59를 분양받을 거고, 그리고 34세대는 뭘 받아야 되냐면 전용 49를 이제 분양받게 됩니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17평 소유자 중에 저층, 뭐 1, 2, 3, 4층 아니면 탑층, 그러니까 로얄층이 아닌 경우에는 결국엔 이제 전용 4구를 이제 분양받게 된다. 이게 이렇게 이제 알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관리처분 계획 인가까지 났기 때문에 이미 조합원 분양 신청이 됐습니다. 이게 끝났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매물들은 조합원 분양 신청이 끝난 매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분양 신청을 어떤 평형을 했는지 그거를 이제 확인하고 이제 매수를 하면 되겠죠.
총 순부담 해가지고 공공시설 제공 면적은 없고, 이제 임대 아파트에 이제 그 대지지분 형태로 이제 기부 체납하는 면적이 이제 132제곱미터가 있고, 나머지 여기 보시면 이제 임대 아파트 33개, 그래서 전용 4449 이렇게 이제 기부 체납을 한다 이렇게 됐고, 그래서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이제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위한 총회까지 했기 때문에, 그러면 관리처분 계획상에서 이제 분담금이 어떻게 되는지 좀 조사를 해봤어요. 기존에 이제 36평 소유자가 전용 84를 신청을 하게 되면 분담금이 이제 5억 1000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17평 소유자 같은 경우는 전용 5구나 아니면 저층 비로얄층 가지고 있으면 이제 전용 4구를 이제 분양받게 되잖아요. 근데 전용 5구 신청하게 되면 분담금이 6억 5천이고, 전용 4구 신청하면 분담금이 3억 9천이다. 이렇게 분담금이 계획되어 있다고 이제 합니다. 자, 그래서 자, 정리를 해보면 아까 36평이 최근 6월 달에 31억에 팔렸고, 그럼 이 사람이 전용 84를 이제 분양 신청을 했다면, 그럼 아까 분담금이 얼마였냐면 5억 1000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분담금이 이제 5억 1000이 될 거고, 그러면 요거 합치면은 실제 매입가가 이제 36억 1000에, 그러면 이제 이주비 이자, 이제 분담금에 대한 이자, 그 다음에 재초환에 따른 이제 재건축 부담금. 그럼 요거 쭉 얼추 퉁쳐가지고 합쳐갖고 예를 들어 한 4억 나왔다. 예. 4억? 너무 많나? 예를 들어 한 3억 나왔다라고 할게요. 이주비 이자랑 합쳐가지고. 그러면 대략 이제 39억 1000, 요 정도의 전용 84, 한강뷰가 보이는 전용 84를 이제 분양받게 된다. 그러면 요렇게 이제 보면 되겠고, 그리고 네이버 부동산에 지금 올라와 있는 매물을 보면 지금 5구를 이제 분양받는 것들 있잖아요. 그럼 요거 뭐 17평, 얘가 이제 27억 주고 산다. 그러면 27억 주고 사서 이제 5구 분양 신청을 했다라고 가정하면 6억 5천이 이제 분담금이 되겠죠. 그래서 내가 17평을 27억에 사서 5구를 이제 분양 신청을 하게 되면 분담금이 6억 5천이고, 요거 다 합치면은 33억 5천에, 그럼 이주비이자 재건축 부담금 아까 3억 정도 된다라고 보면 얼마냐? 이제 36억 이제 5천에 한강뷰가 보이는 전용 5구를 이제 매수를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주변 시세를 생각하고 그렇게 하면 아까 31억에 사신 분은 근데 주변에 있는 대단지 아파트들 같은 경우 이제 전용 84가 뭐 60억, 한강뷰나 70억 요 정도 하잖아요. 그러면 얘랑 이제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면 그래도 뭐 비싸게 산 건 아닌 것 같고 뭐 나름 괜찮게 매수한 게 아닌가 라는 이제 생각이 들고요. 그 6월 달에 실거래가 된 거니까 지금 만약 나오게 되면 훨씬 더 비싼 호가로 나오게 되겠죠. 자, 요렇게 이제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론은 뭐냐? 그러면 강남이나 서초에서 이제 재건축을 해. 재건축을 할 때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은 지금 신반포 27차가 11.2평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최소 한 11평 정도만 넣으면 일단 재건축은 됩니다. 그런데 평형 구성이 굉장히 이제 소형 평형 위주로 이제 구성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럼 그거를 그러니까 주변 시세가 비싸면 결국에 조합원들이 내 돈 내고 재건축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